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케이크를 만드는 일인데 이 케이크를 드시고 모든 분들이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공항의 전체적인 모습이 다 달라졌는데요. 예전에는 일 입국자가 십만에 달하던 공항에서 지금은 오천 명 이하로 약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승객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산해진 공항의 모습을 보면 공허한 마음이 듭니다.
정말 열심히 싸워주고 계신 인천공항 상주 직원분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건 뒤, 저희가 일 끝나고 일 시작하기 전에 방역해 주시는 여사님들의 공이 큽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백만승 매니저님이 덕분에 찾아가는 공연, 덕분에 찾공의 아름다운 일 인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일단은 저희가 지금 뭐 오전 오후 해가지고 모두 어, 직원분들이 한 네 번 정도, 네 번 정도 방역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여행객보다는 이 여행객분들이 오전 오후 야간도 계속 들어오시니까는 거기에 맞게끔 저희가 또 아무 탈 없게 계속 방역을 오전 오후 야간도 계속 방역을 방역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보람찰 때는 다른 선생님들이 이제 오셔고 가실 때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안전하고 느낀다고 뭐 감사하다고 검사하러 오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 한마디 한마디가 저희한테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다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슬기롭게 헤쳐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니고 여기 이제 여기 오셔서 이제 확진 발표가 나신 분들을 이제 다른 이제 완전 이제 그 확진자들만 격리하시는 장소로 이동했던 일.
네. 음.
아, 부장님이 드디어 처음으로 박수를 치기 시작하셨어요. 아, 마음에 드시나 봐요.
특히 인천공항은 항공기 운항하고 관련된 부분이 아주 커서 지금 많은 직원들이 뭐 유급 또는 무급 휴직을 가서 썰렁한 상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옛날처럼 활기차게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십사 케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이미 with 코로나 시대라고 합니다. 코로나 종식은 사실은 요원한 것 같고 코로나와 함께 살아가야 되는데 그래도 끝까지 우리가 방심하지 말고 스스로가 다 자가 검역관이라 생각하시고 생활 수칙들 잘 지켜나가시면 코로나와 함께 우리 슬기로운 코로나 시대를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You can dance, watch the city in the dancing queen.
인천공항!
특히 우리 장병들 나와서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어, 좀 짠할 때도 있고 좀, 좀 자부심을 좀 느낄 때도 있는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 현재 파견 나온 장병 여러분도 마음 고생도 심하고 그런데 잘 이겨내시고 예, 잘 해결해 나가면 파이팅하면 좋겠습니다.
한 명의 감염의 사태가 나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방역 업무도 잘 하겠지만 일단 이용객께서도 저희들 안내 지침이라든지 권고사항에 잘 좀 따라 주셨으면 합니다.
모두 힘내시고요. 어, 저희도 힘낼 테니까요. 화이팅!
네, 코로나가 빨리 끝나고 우리 다 같이 소통하는 그날을 위하여.
이 무대로 연주 빨리 하고 싶어요. 코로나 빨리 없어져라!